정말 나는 내 인생 한번 뒤집어 보고 싶다. 내 인생 진짜 한번 빛나게 해보고 싶다. 꼴랑 뭐 3일하고 한 두세 달하고 하나 최선을 다해서 이딴 소리 할 거면 하지도 말고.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했던 그 영상, 20대 빨리 성공하고 싶을 때 보는 영상에 이어서 30대 빨리 성공, 빨리 하는 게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근데 어찌됐건 30대 빨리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20대에는 뭐 경험을 많이 하고 30대부터는 뭐 돈을 벌고 뭐 성공은 40대부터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전 이런 의문이 들었어요. 10대에 경험을 많이 하고 <laughs> 20대부터 돈을 벌면서 30대에 성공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 실제로 사업을 20대 초반에 해서 성공한 친구들도 있으니까. 네, 잘 들어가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네. <laughs>
이 목소리 유튜브에 나가요?
글쎄요. <laughs>
나갔으면 좋겠어요.
어찌됐건 지난 영상에서는 20대에 성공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했었는데 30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까지 많은 사람을 봤거든요. 30대 초반이 넘어가면 그 전까지 기미가 안 보였던 사람은 성공하기 전 어렵다고 봤어요. 지금까지 수백 명, 수천 명을 넘게 봤는데 30대 초반 전에 본인이 성과를 나타냈던 적이 확실히 있지 않은 사람들, 내지는 발전을 급격하게 해보지 않은 사람들, 한 분야에서 어떤 성과가 딱 있었어서 주목을 받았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 30대에 성공하기 어려워요.
소장님, 이거 왠지 사형 선고 같아.
왜?
그럼 저는 지금 끝났단 말입니까? 사형 선고 같은 말처럼 느껴져요.
끝났어. 어떻게 안 돼. 한 번도 뭐가 없다가 50대, 60대에 갑자기 터지는 사람은 나는 못 봤어. 단 한 번도 못 봤어. 내가 아는 사람이 적거나 내 상식이 뭐 일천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본 사람 중에는 없어. 30대 초반 안에 본인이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했다면 운동에서 좀 어느 정도 이상 성과를 냈다거나, 아니면 뭐 공부를 했는데 공부에서 좀 성과를 두각을 나타냈다거나, 아니면 뭐 일을 했는데 거기서 뭐 성과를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냈다거나, 이런 경험이 반드시 있어야 30대 초 중반이 넘어서 성공이나 성공 근처로 갈 수가 있어. 그게 없으면 뭐 쉽게 말해서 깡패라고 하더라도 그 조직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낸 사람, 아니면 게임을 하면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면서도 게임 잘한다, 너가 진짜 게임 잘하는 애구나, 이런 것들. 모든 그 어떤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 뭐 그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 중요한 건 하나라도 두각을 나타나는 게 있어야 돼.
하나라도.
최근에 알게 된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일하는 분야에서 그래도 꽤 유명하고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예전처럼 잘 되진 않았어. 잘 되고 있진 않아. 근데 예전에 아주 잘 됐던 경험이 있어. 그래서 만나서 내가 두 번을 만났는데 사람이 너무 괜찮은 거야.
나는 일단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고 긍정적인 사람이 좋고 적극적이고 확실한 사람이 좋단 말이야. 근데 걔가 그렇더라고. 걔가 최근에 안 되고 있는 거는 잘 됐었는데 이게 확장이 되고 나서 자기가 어쩔 줄 몰라가지고 바빠서 이게 잘 못 챙기다 보니까 안 된 건데 얘는 지금도 열심히 해. 확실해. 그러면 걔는 누군가가 옆에서 멘토링을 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너한테 득이 될 거야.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쫙쫙 따라가서 분명히 된다고 봐.
그분은 지금 나이가,
이렇게 35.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걔는 그 전에 잘 됐던 경험이 있잖아.
네.
20대 때 잘 됐던 경험이 없으면 30대 때 초반에라도 그런 잘 된 경험이 있어야 돼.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한 분야에서 뛰어나다고 얘기 들을 수 있는 정도가 반드시 있어야 돼. 그게 없이 30대 초반이 넘어가 버리면 잘 되기 힘들어. 안 돼. 그리고 30대 초반이 넘어가면 자기 생각이 강해져서 남의 얘기를 안 들어. 남의 얘기를 안 듣는 것까진 좋은데 안 좋은 얘기 안 듣는 건 괜찮아. 좋은 얘기도 안 들어. 그리고 자기가 처해진 삶의 이 상황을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남 탓이라고 생각해. 남 탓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상에 불평불만만 생기는 거야. 불평불만을 함으로써 자기가 이럴 수밖에 없다는 어떤 정당화?
핑계?
핑계를 대고 더 이상 발전하려고 하지 않지.
그게
안주하면서 불만은 많이 생기는 상황이 돼. 대신 20대나 30대 초반까지는 잘 될 수 있는 그게 많아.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다른 사람 얘기에 대해서 귀 기울일 수도 있고 의지가 있고 긍정적이고 행동력 있는 애들은 20대에만 뭔가를 시작하면 분명히 잘 될 수 있어. 그거는 확실하다고 봐. 근데 30대 초중반이 넘어가서는 지도를 한다고 되기가 어려워. 40대는 거의 불가능이야. 거의 불가능이야. 불가능이라고 보면 돼. 아니, 안타깝지. 나도 안타까워. 내가 누군가를 잘 되게 하게끔, 잘 되게 되는 방향으로 가게끔 하기 위해서 같이 막 밤도 새보고 막 잔소리도 하고 뭐 칭찬은 고래 춤추고 칭찬도 해보고 막 난리도 쳐보고 막 괴롭혀도 보고 뭐 좋은 대우도 해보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그게 내가 한 번 해본 게 아니야. 여러 차례 해봤어. 근데 똑같아. 안타깝지만 30대 중반이 넘어서 본인이 목표가 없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고, 본인이 뭔가 잘 살아보고 싶은데 그 근처에도 못 가고 있고 세상에 불평불만이 있는 상황이라면 앞으로도 쭉 그렇게 살게 될 거예요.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좋은 해결책이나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는 게 나는 좋은데, 지금까지 본 현실은 그래. 근데 만약에 본인이 30대 초반 중반이 넘어서도 큰 성과가 없었고 두각을 나타내는 경험이 없었는데도 반드시 뭔가를 해보겠다면 지금까지 살아오던 환경 방식, 생활 방식을 90%도 아니고 100% 바꿔야 돼. 그럼 가능성이 생겨. 그런다고 해서 된다고 말할 수도 없어. 가능성이 생기는 것뿐이야. 그렇게 한다면 될 수도 있어. 심각한 거야, 이거는 정말로. 정말 나는 내 인생 한번 뒤집어 보고 싶다. 내 인생 진짜 한번 빛나게 해보고 싶다. 내가 원하는 목표 한번 이뤄보고 싶다. 내가 뭐 부모님이 있으시다면 부모님한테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고, 자녀가 있다면 우리 애들이 나를 진짜 뭐 친구들한테 자랑하는 사람, 친구들이 걔 진짜 멋있어, 야 친구지만 존경해, 이런 얘기를 듣고 싶다면 본인 생각 100% 바꿔야 돼. 생활도 100% 바꿔야 돼. 그거 뭐 꼴랑 뭐 3일하고 한 두세 달하고 하나 최선을 다해서 이딴 소리 할 거면 하지도 말고, 평생 완전 생각을 바꿔서 할 수 있다면 본인이 아까 말한 그런 부러움이나 존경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이뤄서 정말 멋있게 살 수도 있고. 이번 영상 좀 그렇지.
세요. 셉니다.
찍기 전에 내가 뭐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럴 줄 알았지? <laughs> 잘 될 것 같은 사람, 성공할 것 같은 사람은 많거든?
네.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안 되는 사람이 많아.
음.
가능성을 갖고 있지만 그 중에 잘 되는 사람이 많지 않다고. 그 중에 안 되는 사람이 많아. 그치? 근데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 잘 되는 경우는 이건 없어. 가능성이 있어도 잘 되기가 쉽지 않아. 근데 가능성이 없어? 아예 안 되는 거야. 근데 그걸 가지고 마치 될 것처럼 얘기하는 건 사기지. 내가 말하는 건 항상 현실, 사실.
리얼.
그러니까 그 정도 각오가 있다면 한번 해보는 거고, 솔직히 어차피 인생 한번 왔다 가는 건데 멋있게 살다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제대로? 진짜? 멋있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분 좋은 메시지를 받았는데 우리 직원인 친구가 음료수는 제가 어제 받은 거라서 먹었는데 이런 내용을 써주셨어요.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확실한 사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날 제가 책을 쓰느라고 5시 반 넘어서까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날 카페에 이제 글을 썼더니 그걸 보고 우리 직원 친구가 이렇게 써서 그렇게 해줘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큰 각오가 진짜, 아니 나 같으면 진짜 해보겠다 진짜. <laughs> 진짜 내가 별 볼일 없었다면 진짜 무슨 짓이든 해보겠다.